아시아 강주영 대표님, 네, 케이비에스 시청자 네트워크의 손윤락 회장님, 그리고 케이비에스 방송국 송일권 총무국장님, 네, 그 다음에 네, 진성정밀의 아, 아닌가요? 주영산업의 네, 박정구 대표님, 제가 앞서서 내빈 소개에서 호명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은 다 앞으로 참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별 앞으로 다 지금 나와 계시는데요. 네, 직원분들의 안내에 따라서 장갑과 가위를 네, 착용을 하시고 장갑은 좀 착용해 주시고 네, 가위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원 여러분들이 네, 또 자리하신 내빈 여러분들이 빠지신 분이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네, 준비된 장갑과 가위를 네, 갖춰주시고 되셨으면은요. 네, 앞에 사진 찍으시는 분들은 네, 기념사진 촬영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한 분 가위와 장갑이 다 착용하는 대로 네, 앞을 보시고요. 네, 살짝 네, 우리 커팅식에 손을 살짝 대어주시고 지금 자르는 시간은 아닙니다. 네, 포즈만 일단 살짝 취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에 한번 보시고 네, 오늘 뜻깊고 네, 자리니까 네, 네, 하나 미소 좀 지어주시고요. 네, 뭐 웃어봐 주시고 네, 하나, 둘, 셋. 네, 포즈 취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사진 촬영이 좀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내빈 여러분들과 함께 네, 오늘 대동하나린 개관식을 축하하는 의미로 이제 커팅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한마음 한뜻으로 네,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사회자인 저의 고령에 맞춰서 네, 커팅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동종합건설 주식회사 자회사인 대동하나린 네, 개관식을 축하하는 의미로 다 함께 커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대동하나린 주식회사 더욱더 큰 회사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큰 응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커팅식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내빈 여러분들은 네, 준비된 자리로 다시 한번 자리에 착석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